MVP라고 하는 것은 프로덕트를 얘기해요. 근데 프로덕트라고 하는 것은 실제 저희가 제품으로 만들어지는 그 결과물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그 살아남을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만 만들어 보는 것이 이제 MVP입니다. 그래서 모든 제품을 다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미니멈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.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저희가 어떤 서비스를 만든다고 할게요. 근데 그게 SI 업체에서 서비스하는 게 아니라 스타트업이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스타트업은 대부분 자기가 필요하다 생각하고 또 이것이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긍정회로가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요. 실제로 이제 고객에게 보였을 때는 그게 생각보다 많이 호응을 못 얻는 경우가 되게 많죠. 이 스타트업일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. 내가 지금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, 그 환상에 젖어 있는 것들, 김치 국물을 막 많이 먹고 있는 이 내용들이 실제로 시장에서 통할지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내용 중에서 실제로 내가 서비스하고자 하는 골자가 되는 것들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이 뼈대가 된다면 그 뼈대를 만들어서 시장에 한번 보여주는 거죠. 그 뼈대를 봤을 때 사용자가 오, 괜찮은데? 빨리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반응을 보인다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이것을 계속 진행해야 할 그런 필요성이 느껴지는 거잖아요. 만약에 이렇게 미니멀하게 viable한 내용들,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능들을 서비스를 해보면서 그것을 만들어가지 않고 무턱대고 서비스를 다 구현한 다음에 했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예, 그렇죠. 나의 긍정 회로 때문에 돈을 다 쓰고 결국은 망하게 되면 굉장히 큰 피해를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스타트업에서는 개발 프로세스의 중간에다가 서브 프로세스를 꽂아놓게 되는데 바로 요거 간단하게 제품을 만들어서 피드백을 바라보는 그런 방식의 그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얹게 됩니다.